음과 양은 태극에서 나옵니다. 태극에서 양이 나오고 또 음이 나오죠. 양은 가볍고 맑아서 경청합니다. 경청한 양은 올라가 하늘이 되고 반대로 음은 무겁고 탁해서 중탁합니다. 중탁한 음은 내려앉아 땅이 됩니다. 이렇게 태극에서 음과 양이 나오면서 천지가 위와 아래로 나뉘고 천지의 질서가 생겨납니다. 즉 음양은 천지창조가 된 셈입니다. 양에 고정된 기운은 해가 되고 음에 고정된 기운은 달이 됩니다. 양은 남자, 음은 여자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음양은 상대적인 원리를 가진 개념이어서 반드시 대립되는 쌍을 가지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 음양의 의미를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양이나 음이라는 글자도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두 글자 모두 언덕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언덕에서 햇볕이 드는 곳은 양, 그늘진 곳은 음입니다. 음은 짝수, 양은 홀수로 표현됩니다. 즉 음은 2, 4, 6, 8, 10 같은 수이고 양은 1, 3, 5, 7, 9 같은 수입니다. 글자 획수에서도 이런 의미가 드러납니다. 음은 8획, 양은 9획입니다. 8은 짝수, 9은 홀수죠. 글자 자체가 음양의 의미를 담고 표현하고 있는 셈입니다. 또 음양은 다양한 대립관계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하늘은 양, 땅은 음, 해는 양, 달은 음, 밝은 곳은 양, 어두운 곳은 음, 사람은 양, 귀신은 음, 아버지는 양, 어머니는 음, 남편은 양, 아내는 음, 앞은 양, 뒤는 음, 좌는 양, 우는 음, 높은 곳은 양, 낮은 곳은 음, 하루, 한 달, 1년 단위에서도 음양의 원리를 볼 수 있습니다. 오전은 양, 오후는 음, 보름전은 양, 보름 후는 음, 봄과 여름은 양, 가을과 겨울은 음. 이처럼 음과 양은 상대적이고 대립적인 원리를 통해 자연과 인간, 시간과 공간을 설명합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기본적인 상대성 원리입니다.